오늘부터 제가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근데 어떤 영상을 올릴 거냐면 유튜브에 관련된 영상을 올릴 건데, 특히 초보 유튜버들을 위한 유튜브 영상들을 올릴 거거든요.
네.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튜브를 되게 많이 하고 싶어 하긴 하는데 성공률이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이제 올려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 유튜브를 만들 때, 유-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유튜브 채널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채널 만드는 거를 하기 위해서 어, 유튜브가 어떤 건지 좀 알아야 되고, 그리고 브랜드 채널이라고 모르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브랜드 채널과 개인 채널의 차이점을 좀 이야기하고, 그리고 어, 초보자들이 재생 목록을 만들거나 그 아이콘을 만들거나 채널 아트 만드는 거 이런 것도 잘 모르거든요.
네.
그런 것도 같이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검색 엔진 최적화, 뭐 기타 등등 초보자들이 꼭 알아야 되는 어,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 유튜브는 뭐냐? 유튜브는요, 구글이 서비스하는 동영상 공유 플랫폼, 이건 다 아는 얘기죠.
네.
네, 그리고 이천육 년에 이제 구글에서 유튜브를 인수해가지고 지금은 유튜브는 구글 회사에 소속돼 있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이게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을 때 구글 검색 노출이 되게 잘 되죠.
음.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이버를 많이 쓰고 있긴 하지만 구글도 굉장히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에 노출되는 장점이 있어가지고 어, 유튜브를 잘 쓰면 검색 엔진을 어, 구글 검색 엔진에 내가 노출, 노출될 수 있는 기회를 되게 많이 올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동영상 공유 및 호스팅 사이트로는 전 세계 최대 규모고, 이거 말고 우리나라에서 유튜브 말고 동영상 플랫폼이 또 뭐가 있는지 혹시 아세요? 유튜브 말고.
네이버요? 네이버 티비?
네이버 티비도 이제 유튜브 때문에 네이버가 만든 동영상 플랫폼이고, 또 뭐가 있을까요? 페이스북도 유튜브 흉내내가지고 페이스북 와치라는 거 만들었잖아요.
아, 네. 예.
네, 근데 그거보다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접했던 게 뭐가 있냐면 아프리카 티비 있죠.
그리고, 아,
어, 그런 것도 그 동영상 공유 플랫폼이긴 하거든요. 근데 유튜브가 이제 확장이 되면서 유튜브의 거의 독점 시대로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래서 어쨌든 이용자가 영상을 시청하기도 하지만 직접 업로드하기도 하고 공유할 수도 있는 영상 플랫폼이 유튜브다. 이거는 다 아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음, 그래서 어, 어쨌든 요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유튜브에 대한 이야기고, 그러면 유튜브의 종류가 어, 있어요. 근데 혹시 보통 사람들은요, 크리에이터 유튜브, 비즈니스 유튜브 이러면 잘 모르거든요.
네.
그죠? 그냥 유튜브는 유튜브인 거지.
네. 네네.
엄밀하게 얘기하면 크리에이터 유튜브와 비즈니스 유튜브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가 다른지 한번 보면요. 자, 첫 번째, 사람들이 그 유튜브를 하는 목적이 달라요. 크리에이터 유튜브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보는 구독자를 많이 모으고 조회수를 올려서 광고 수익을 통해서 어, 매출을 올리거나 수익을 만드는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유튜버들이 다 먹방티비, 그 다음에 대도서관, 뭐 이런 거 다 크리에이터 유튜브죠.
음.
비즈니스 유튜브는 뭐냐면 구독자나 조회수에 그다지 의존하지 않고 유튜브를 통해서 자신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어, 수익을 내는 이런 유튜브를 비즈니스 유튜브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 유튜브의 특징은 뭐냐면 구독자가 많지 않아도 돼요. 어, 조회수가 아주 많지 않아도 돼요.
네.
자기가 원하는 고객층에게 자기가 원하는 제품의 홍보를 잘 할 수 있는 거면, 그걸 통해서 구매로 전환을 잘 시킬 수 있으면 그게 어, 유튜브가 매출을 만드는, 음, 수익을 만드는 또 다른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게 비즈니스 유튜브인 거죠. 흔히 알고 있는 게 크리에이터 유튜브를 많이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쨌든 목적이 다르다는 걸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요즘에도 유튜브에서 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 구독자를 많이 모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제가 좀 말려요. 말리는 이유가 뭐냐면 기존에 작년, 재작년에 굉장히 유명했던 유튜버들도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고 수익도 굉장히 많이 수축, 축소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지금 진출하는 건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분들을 따라가는 것도 어렵지만 구글하고 계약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충분한 수익을 내는 것도 경쟁이 지금 되게, 되게 심하거든요.
네.
음, 도전했다 안 되는 분들도 되게 많고, 그래서 어, 레드오션 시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경쟁이 심해서 성공하기 힘든. 근데 비즈니스 유튜브는요, 사람들이 진짜 몰라요.
음.
몰라서 경쟁자가 별로 없어요. 그 내가 잘 하기, 하게 되면, 이런 용도로 사용하게 되면 이걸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블루오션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그 요걸 잘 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가능하면 그 유튜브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크리에이터 유튜브 말고 비즈니스 유튜브 쪽으로 해보는 걸 권장을 해요. 근데 물론 비즈니스 유튜브도 잘 하다 보면 구독자가 많아지거나 조회수가 많아지면 똑같이 광고 수익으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거죠.
어, 크리에이터 유튜버들은요, 작년에도 뭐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더 퀄리티 있고 기획을 잘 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어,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영상을 잘 만들고 채널 운영하는데 들어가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팀이나 기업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이게 보통은 유튜브 하시는 분들, 제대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보통 네다섯 명 정도의 팀이 붙어가지고 영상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채널 관리도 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또는 이제 유튜브에 기획사들이 있으니까 기획사를 통해서 유튜브를 관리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비즈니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어, 소상공인이나 중소상공인 그리고 자영업자들 그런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이 운영해도 되는 데가 어, 비즈니스 유튜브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가볍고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수익 창출하는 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크리에이터 유튜브는 음, 구독자를 모으고 조회수를 높여서 광고 수익을 통해서 구글의 애드센스에 계약을 하고 거기에서 광고 수익의 일부를 분배받는 방식으로 수익을 만들죠. 어, 비즈니스 유튜브는 그것보다는 오히려 마케팅 쪽에 좀 더 의존해서 어, 수익을 만들어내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지금 이 표를 보면서 어, 기존에 음, 저희가 보던 그 크리에이터 유튜브들과 비즈니스 유튜브가 어떻게 이렇게 분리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어, 한눈에 딱 보여지는 것 같아서 어, 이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어떤 개념의 차이를 음, 정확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음,
다 유튜브가 다 크리에이터인 줄 알았더니 비즈니스인 부분들이 또 생각보다 많이들 하고 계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죠.
네.
네. 그래서 보통 비즈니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좋은 게 뭐가 있냐면, 물론 크리에이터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영상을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리거나 아니면 네이버에 네이버 티비에도 올려가지고 수익을 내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좀 가볍게 비즈니스 유튜브 구독자 수나 조회수에 의존하지 않고도, 어, 수익을 만드는 쪽으로 내가 사업을 하고 있다면 이쪽으로 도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조금 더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보다 좀 더 친밀감이 비즈니스 쪽에서는 또 어떤 부분에서는 좀 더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또 들기도 해요.
아주, 유튜브 되게 신기한 게 사람들이 아주 편집을 잘한 영상도 좋아하긴 하지만, 어, 편집이 잘 안 되거나, 어, 바로 찍어서 올리는 영상에 대해서도 굉장히 반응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오히려 거기서 친근감 느끼거나, 어, 동질감 같은 거 느끼면서, 어, 자기가 원하는 콘텐츠를 어, 소비하는 형태로 그, 그 날방송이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날영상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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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되게 신기하게 조회수가 그쪽에 더 많은 경우도 꽤 있어요. 주변에 보면. 근데 제가 아는 여기 그 주변에 유튜브 중에 한 분은 예전에는 진짜 삼각대 세워놓고 스마트폰으로 어, 자기가 그냥 이야기하는 걸 찍어서 올렸거든요. 근데 그때는 유튜브가 되게 잘 컸어요. 그리고 나서 어, 구글하고 애드센스를 통해서 계약이 돼서 이제 수익이 들어와요. 한 달에 얼마씩 어, 작지 않은 돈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꾸 멋을 내세요.
음,
편집을 해요.
음, 음, 음,
멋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다 보니까 오히려 조회수가 떨어져요. 그 되게 신기하죠. 그 사람들은 유튜브에서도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사람이 보이는 어, 나와 같은 동질감이 느껴지는 걸 더 잘 보는 경향이 있긴 있거든요.
네. 음.
그런 면에서도 어, 내가 아주 어려운 크리에이터에 도전하는 것보다는 음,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을 좀 더 매출로 잘 뭐, 전환될 수 있도록 만들어낼 수 있는 비즈니스 유튜브로 운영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기는 한 거죠. 그걸 더 많이 권하는 거죠.